숙소 가서 좀 쉴래?
아니면 너 쉴 때 나는 혼자 거기 성박물관 갔다 와도 되니까. 오늘 뭐 상황 봐서.
나, 나는 근데 그런, 그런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기본적으로 그런 외설적인 걸 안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 난 지금 얘기하려는 게 난 사실 사격 얘기하려고 그랬다고.
어, 어. 그래서 좀 쉬고 싶어.
아.
삼십 년차 배우 예지원입니다.
남자 사호가 이제 마지막에 좀 화가 났었죠.
네. 네.
와. 두둥등장. 와.
와, 등장!
와. 와, 이 벌어지긴 하네.
우와.
대박!
우와.
이게 비투스 대성당인가? 프라하성인가? 이게 비투스 대성당 아니야?
그 뒤에 있나 봐, 뒤에.
뭐가?
뒷모습이래요.
저, 어,
대성당
비투스, 그치?
성당은.
뒷모습.
아, 그래서 좀 다르게 느껴졌구나.
아, 커피 한잔 하면서 몸을 녹이고 싶다.
네.
또 커피?
가자, 그럼.
아.
그 형이, 어? 화요일은 마지막 밤이라 월요일 밤이 어떠냐 그러는데? 아무래도 마지막 밤은 각 커플 전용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데 어떠세요? 이러네.
근데 사실 나는 같이 안 봐도 상관없거든?
나는 그냥 겸사겸사.
그러면 오빠 갔다 와.
같이 가자고 했는데 또 이제 혼자 가라고.
아.
어떡해. 한숨 쉬는 거 봐. 한숨을 몇 번을 쉬시는 거야, 지금.
왜냐면 갔다 와서 피곤할 것 같아서, 그 하이킹 갔다 와서. 피곤한데 숙소 와서 쉬고 싶을 것 같은데, 막.
그 한 시간 자고 나가면 되지.
아니, 근데 그게 한 시간 딱 자야 또 훅 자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음.
그냥 이제 쉬고 싶을 것 같은데, 양조장이니까 또 술도 먹, 마시고 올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또 나가면 어쨌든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이렇게 편하진 않으니까 그런 거지.
또 힘들 수도 있죠. 네, 트레킹 갔다 오고 나면은.
그치. 옥순도 이제 생각이 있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말하는 순서가 차단을 하고 그다음에 이유를 설명하니까.
아, 맞아요.
네, 이유를 설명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아, 근데 좀 힘들지 않을까?
네.
이렇게 했으면 그래도 덜 기분이 상했을 것 같은데.
음. 네. 게이지 쌓이고 있어요, 지금.
자.
지금 추워서 그렇지. 뭐냐. 좀만 몸 녹이면 가고 싶은데 다 갈 수 있겠는데 오늘 하루 안에도? 되게 움직이면. 아, 카페는 브런치 엄청 맛있다고 그러네?
머리 아파.
이틀을, 이틀을 외곽에 있으니까 오늘 좀 다닐, 다닐 수 있는 가까운 데는 다 가볼까?
내 거는 다 아니라고 하고.
어, 그러니까 저, 절대 저 친구가 저를 말을 못하게 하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그냥 제 스스로가 이렇게 각도가 안으로 들어간 거죠. 그냥 뭔가 말을 하면 좀 내가 더 불편하게 되거나 좀 대립각이 세워지게 되거나 그러니까 뭔가 상황이 더 악화될 것 같으니까 차라리 내가 말을 말자 쪽으로 이렇게 됐던 건데
그치. 참다가 쌓이는 거지.
이제 점점 이렇게 막 속에 불만이 쌓여갔죠.
아니면 오늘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아니 오늘은 안 그래도 원래 관광하려고 하긴 했었어. 근데 뭐 관광이 다 사실 거기서 거기니까.
여기 성이랑 성당 보고 숙소 가서 좀 쉴래? 아니면 오빠 어디, 어디 좀 보다 나올래?
아니면 너 쉴 때 나는 혼자 거기 성박물관 갔다 와도 되니까. 집 근처고 어차피 뭐 삼십 분 한 시간이라고 하니까 어, 시간 때우는 거는 뭐 어, 나쁘지 않거든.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아니면 나는 오늘 뭐 상황 봐서
나, 나는 근데 이제 그런, 그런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왜,
아니 난 거기 너랑 같이 가자고 하고 싶을 생각은 없어. 나 혼자 보는 게 편한데 난 어.
아니, 아니, 나는, 나는 기본적으로 그런 외설적인 걸 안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 난 지금 얘기하려는 게 난 사실 사격 얘기하려고 그랬다고.
어, 어. 응?
사격, 사격. 그냥 좀 이, 이색적이잖아. 물론 뭐 프라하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서도 어, 뭐 어차피 여기 맨날 이런 데 다니는 건 다 똑같을 테니까 그런 데 그냥 한번 가서 너 왜냐면 너 실탄 사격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실제 그냥 총 한번 쏴보는 것도 어, 기억에 남지 않을까.
응,
왜냐면 지금 시간이 뭐 여유가 좀 있는 편이니까.
응. 그래서 좀 쉬고 싶어. 그래서 좀 쉬고 싶어.
음. 아.
왜?
아니 몸이 살짝 녹아서.
어?
몸이 좀 녹아서.
아, 이제 다행이다. 아, 여기가 메인이네. 어, 이거 나 그치? 이게 성 비투스 대성당. 아, 멋있다.
사진 찍고 싶나?
음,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어. 찍어달라 그러기 좀 눈치 보이고.
음, 음, 말도 못하고.
어.
근데 그 체코가
자, 돌아왔습니다. 구옥순의 역사 강의.
성 비투스 대성당도 그렇고 이제 다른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성당들이 되게 많잖아.
음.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여기 국민의 오십 퍼센트 넘게 무교다?
신기하더라고. 역사적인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신기하긴 하다.
음.
갈까? 딱히 뭐 할 거 없으면?
음, 여긴 이게 단 거 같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게.
응. 응.
어.
뭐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구옥순은 계속 어디 가고 싶냐고 묻기는 해.
여기 온 김에 좀 더 보자면은 뭐 저기 페트린 타워랑 레논 벽 이 정도 있는데
어. 거기 가고 싶다고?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그래.
어, 그런 거를 확실하게 표현을 해줘.
음. 음, 왜냐면 뭐 너도 그렇겠지만 나도 관광에 대해서 그냥 왔으니까 보는 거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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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그러면 오엑스로 대답해와.
음, 음.
아까 내가 말한 그 수도원 맥주. 오엑스.
거기 어, 어디쯤이라고?
거기 여기서, 거기도 그 페트린 타워 근처긴 한데, 오엑스.
음.
세모.
세모.
세모, 오케이.
어. 세모.
세모, 오케이.
어.
근데 저분이, 저분이 굉장히 우유부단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거면 어 나도 갈래 이렇게 하던가. 근데 그것도 아니고 어 아 근데 나는 너가 뭐 괜찮으면 가고 아니면 말고 뭐 어쩌고 아 나도 운동해도 되고 이렇게 말이 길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냥 오엑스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항상 세모. 저분의 화법은 세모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지볶행만 보시는 분들은 좀 어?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요.
근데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그 중간 과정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거기서 쌓인 감정과 플러스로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는 판단이 벌써 세워져 있는 거야.
그 지금 우리가 강 왼쪽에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여기 카페가 있거든?
음.
근데 지금 약간 추우니까 좀 달달한 디저트가 난 좀 땡기긴 해.
아니 나도 그래서 여기 레논벽 갔다 여기 갈까 이 생각도 하긴 했어.
아, 그래?
음, 여, 여기 우리가 있고 레논벽 여기 있고.
아니, 레몬벽 클릭, 레몬벽 클릭해보라고. 어떻게 생겼나 보게. 뭐야, 이거 낙서된 거잖아. 이거 홍대, 이거 홍대에도 있잖아. 아, 그러면 그냥 카페.
이게 계속 바뀌나 봐. 음.
여기는 굳이 뭐. 이러고?
음.
그래서 달달한 거나 좀 먹고 들어갈까?
그러시죠.
응.
화요? 나죠. 나죠. 솔직히 얘기하면 너무 미운 거예요. 예, 다, 다 싫어 보이는 거야. 다 미워 보이는 거야. 그래도 저 친구 입장에서는 뭐 이런저런 여행 관련된 얘기도 하고 막 정보도 알려주고. 근데 확실히 제가 마음이 삐뚤어져 있으니까 <laughs> 곧이곧대로 안 들리더라고요. 아, 뭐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뭐 그게 뭐 재밌나? 신기한가? 아,
약간 누가 한풀이를 하는 바람에 길어졌네?
아니 제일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
아, 왜? 왜? 응.
아. 수영복을 입고 가야 돼. 네. 또 딴데 가래. 우회전은 그럴 수 있게. 어, 그랬다. 수영복 위에다가 난
아, 엄청 가다 보냈어. 잠시만요.
어. 아니, 내가 뭐 나는 그랬다. 내가 그걸 되게 잘하고 있는.
Yes. 스톱다가 잘생겼네. 잘생겼어.
응. 봤어? 이쁘게.
먹은 거 좋아하시는.
대화할 것. 저토마이트 이분 빨지 않을 것. 뭐 하면 사람. 응. 뭐라 하는 거.
팔십 년 차 배우 예지원입니다.
요리하는 건 좀 처음이야, 그지? 시라는 개념을 신경을 안 썼으면 좋겠어.
며느리들 입장에서는 열받을 수 있는 거라니.
아니, 그러니까.